내년 보유세 수백만 수천만 원 올라간다. 국회 동의 없이도 가능한 세금 폭탄 예고 지금 확인하세요. 아크로리버파크 보유세가 2,841만 4,157만 원. 반포 센트럴자이도 568만 원 더 낼 위기. 강남 주요 단지 보유세가 내년엔 4050% 이상 뛸 수 있다는 보도에 부동산 보유자들의 시름이 깊어집니다. 오늘은 국회 동의 없이 정부가 추진 가능한 공정시장가액 비율 인상의 파급 효과를 숫자로 쉽게 풀어드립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6080% 인상. 종부세 재산세 과세 표준을 늘리는 핵심 변수. 기존 60%만 과세하던 부분을 80%로 확대. 강남 주요 단지 예상 인상폭. 아크로리버파크 46% 2 8,410 457만 원. 래미안 퍼스티지 46% 1 9,492 835만 원. 센트럴자이 25% 2 2,692 837만 원. 인상률 체감 퀴즈. 공정가액 비율 6080%면 과세 표준은 단순 20% 아닙니다. 33% 증가로 계산해야 합니다. 국회 동의 불필요한 구조. 법률 개정 없이 기획재정부 고시만으로 즉시 시행 가능. 속도감 있게 조용한 세금 인상 추진. 내 보유세 예측하기. 올해 공시가격 과세표준 세율 파악. 비율만 80%로 대입, 내년 예상 세액 계산. 절세 방안 점검. 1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 활용. 공시가격 하향 소송유예 신청 검토. 보유구조 재편. 임대주택 전환으로 세액 감면. 증여법인 전환 등 절세 전략 상담. CS 세무 상담 예약. 세무 전문가와 과세표준 재산정 및 공제 항목 최적화. 예산 확보 계획. 내년 보유세 부담액 예산 편성. 분할 납부 연부연납 활용. 내년 보유세 고지서 수백에서 수천만 원 깜짝 폭탄. 정부 시행령만 고치면 즉시 적용됩니다. 준비되셨나요? 법도 안 바뀌었다는데 어떻게 국회 동의 없이 세금이 오르죠? 내 집 한 채 마련했더니 퇴직 후 수천만 원 세금 낼까 불안해요. 이제 시행령 개정만으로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6080%로 상향됩니다. 세율 아닌 비율 조정. 공정시장가액 비율 6080% 인상. 과세표준 33% 증가, 세액은 더 커짐. 정부의 3대 명분. 부자 감세 정상화 이전 수준 복원. 세수 확보 위기 종부세 수입 7.274, 46조 마이너스 38.6%. 자산과속 상승 억제 불로소득 매력. 예상 피해자. 은퇴 1주택자 소득 없어도 매년 수백만 천만 원 부담. 전월세 세입자 보유세 1% 인상 시 임대료 3050% 전가 가능. 내 보유세 예측. 홈택스 은행 앱 보유세 계산기로 내년 예상 세액 확인. 절세 방안 점검. 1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활용. 연부연납분할납부제도 신청.
보유구조 재편. 임대사업자 전환 세액 감면 및 분산. 증여법인 전환 과세표준 분산 검토. 예산현금 흐름 관리. 내년 세액 예산 편성 생활비 투자 계획 조정. 세액 분할 납부 신청으로 급격한 지출 방지. 내년 보유세 고지서 꺼내보면 깜짝 놀랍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6080% 적용하면 세금이 수백 수천만 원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갑자기 내 보유세가 몇백만 원 올랐다. 은퇴 후 소득 끊겼는데 세금은 어떻게 내지? 막연한 불안감에 마음 졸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내년 보유세를 쉽고 빠르게 계산하고 현금 흐름 포트폴리오까지 대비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인상 영향 60% 80%로 상향될 경우 과세표준 33% 증가, 세금 대폭 상승. 1주택자 2주택자 공제 차이. 1주택자 12억 원 공제, 2주택자 9억 원 공제. 구체적 계산 흐름. 공시가격 공제액 공정시장가액 비율. 가산표준 종부세 세율 내년 예상세액. 고지서 꺼내기. 지난해 재산세 종부세 고지서 준비. 공시가격 확인. 고지서 상과세표준 산출 근거에서 올해 공시가격 확인. 공제액 빼기. 1주택자 12억 원, 2주택자 9억 원 차감. 비율 적용. 공시가격 공제액 0.8 적용. 세율 곱하기. 계산된 과세표준의 세율 0.53, 2% 곱해 예상세액 산출. 월별 예산 전환. 연간 세액 12 한 달에 필요한 현금 흐름 파악. 예 아크로리버파크 15억. 공제 12억 과세표준 3억. 0.6 적용 시 1.8억 세율 0.5% 90만원. 0.8 적용 시 2.4억 세율 0.5% 120만원. 연간 30만원, 월 2.5만원. 이 숫자를 보니 비로소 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막연한 불안감 행동 마비. 구체적 숫자 현실적 대응. 연 1,200만원 오른다. 월 100만원 준비 필요. 연 500만원 오른다. 월 42만원 대비. 구체적 금액을 마주하면 매월 예산현금 흐름 관리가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재산세 종부세 고지서 꺼내 계산해보세요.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